What is the symbolism of the stained swords of the Anti-Nephi-Lehies?
이제 나의 가장 사랑하는 형제들아, 하나님이 우리의 오점을 제하셨고 우리의 검이 빛나게 되었은즉 우리가 다시는 우리 형제들의 피로 우리의 검을 더럽히지 말자. 앨마서 24장 12절. 엔타이 니파이리하이인들의 복음으로 개종하고 니파이인과 새로운 정치적 제휴를 맺자. 앨마서 23장. 그들의 정치적 동맹이었던 앰뮬론인과 에뮬리사이인은 전쟁 준비를 했습니다. 앨마서 24장 1에서 2절. 그러나 엔타이 니파이리하이 NT-NEPHI-LEHIS는 자기 방어를 위해서라도 무기를 들기를 거부했습니다. 6절. 대신 그들은 다시는 사람의 피를 흘리기 위해 무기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하나님과 사람들에 대한 증거 17에서 18절로서 무기를 땅 속에 깊이 묻었습니다. 콜빈 볼루죽는 모인 사람들이 하나님과 성약을 맺는 상황을 고려할 때 이것은 의식적 맥락에서 이해되어야 한다. 옛 삶의 방식이 끝나거나 새로운 삶의 방식이 시작되는 것을 나타내는 dedication 및 termination은 많은 문화권에서 알려져 있으며 고전 메소 아메리카에서는 기원전 1500년 전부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희생에 대한 은유로 도구나 기타 물건을 매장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행위는 엔타이 니파이리하인의 성약과 행위에 적합할 것입니다. 백성들은 앞으로의 새로운 삶의 일부로 모세의 율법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앨마서 25장 15에서 16절. 이 율법의 일부는 철, 돌, 나무로 만든 도구나 무기로 살인하는 사람을 살인자로 규정했습니다. 민수기 35장 16에서 18절. 따라서 엔타이 니파이 리하이 왕은 사람의 피를 흘리기 위해 사용된 모든 무기 앨마서 24장 17절을 제거함으로써 다시는 불법적이고 고의적인 살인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자신과 하나님께 약속했습니다. 이때 엔타이 니파이 리하이 왕은 연설에서 다양한 형태의 a log straight AIN이라는 용어와 우리의 칼이라는 단어를 각각 7번씩 반복했습니다. 또한 성약에 관한 이야기에서 피는 7번 반복됩니다. 이 반복되는 용어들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칼을 더럽히는 것은 피이며 속죄의 정화 능력을 통해 다시 밝아진다. 앨마서 24장 12에서 13절, 15절. 만약 그 칼이 메소 아메리카의 마쿠아휘틀이라면 피가 말 그대로 나무로 된 칼날을 더럽히고 변색시키기 때문에 이 이미지는 더욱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숫자 7의 상징성은 레이맨인의 전통들에서 오랜 세월 동안 유지되어 왔을 수도 있고 놋쇠판의 숫자 7이 자주 사용된 것을 근거로 암몬의 가르침에서 이 성약 의식에 들어갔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암몬 백성들이 다시는 그들의 칼을 피로 더럽히지 않겠다는 약속의 7배의 완전성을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전달했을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의 의식 행위에는 종종 속죄일에 제단과 성전의 속죄소에 피를 7번 뿌리는 의식처럼 7번 반복하는 방식이 사용되었습니다. 레위기 16장 14에서 19, 27절.
볼루즈는 이렇게 추론했습니다. 이 다섯 구절에서 이 단어가 7번 반복되는 것은 엘마서에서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정합하고 정결하게 하는 의식과 성약에 수반되는 7번 피의 희생 흘림 뿌림을 기억하게 하는데 암몬 백성은 그리스도의 오심을 고대하면서 특별히 주의하여 지켰다. 엘마서 25장 15절. 엔타이 니파이 리하인의 이야기에서 피는 흘릴 수 있는 것, 엘마서 24장 17에서 18절, 더럽히는 것, 12에서 13, 15절 속죄를 통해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 13절으로 묘사됩니다. 이 언어와 얼룩, 칼, 피의 수사적 반복과 상호작용은 가슴 아픔 속죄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죄를 예상할 수 있는 맥락에서 얼룩이 세 번 등장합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충분히 회개하여 그들의 얼룩을 제거했습니다. 11, 12, 15절. 하나님은 그들의 얼룩을 제거하여 그들의 칼을 밝게 하시고 12절 그들의 칼의 얼룩은 우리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의 피에 씻겨 15절 밝아졌습니다. 대속죄에 의식적으로 뿌리는 피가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를 상징하는 것처럼 엔타이 니파이 리하인의 피 묻은 칼은 죄로 얼룩진 그들의 영혼을 상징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칼이 깨끗하게 씻겨져 밝아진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한 속죄로 그들의 죄도 씻겨져 영원한 복음의 영원한 빛으로 그들의 삶이 밝아졌습니다. 그들은 속죄를 통해 얻은 순결을 너무나 소중히 여겼기 때문에 다시는 그 순결을 잃을 수 있는 기회를 거부했습니다. 리차드 지 스콧 장로는 지금 신실한 사람들은 무기를 들고 영적 생명을 걸기보다는 칼에 굴복하는 편을 택했다. 회개하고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모든 사람은 마찬가지로 죄의 얼룩을 제거하고 어린 양의 피로 깨끗하게 씻김을 받는 축복과 순결을 소중히 간직할 수 있습니다.